자, AD 르블랑입니다. AD 르블랑. AD 르블랑이에요. 자, 상대방을 조치로 갑시다. 자, 일단 1회 때 더블 찍으세요. <laughs> 1회 때 더블 찍고 도죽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도죽이야. 이제라고 생각하세요. 아, 다시 돌아와서, 그치. 다시 돌아와서 팰 거야. 두드려 팹니다, 이번 판. 일단 첫 템은 공속보다는 뭘 할까?
소환사의 협곡.
첫 템 뭘 갈까, 형님들? 첫 템을 뭘 가주는 게 좋을까?
침착하라고 소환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무엇을 가질까요? 템을 스태틱? 스태틱? 사실 유령무예가 낫겠지? 유령무에다가 피바라기. 아, 유령무에다가 인피. 그런 식으로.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
수은도 가고. 야차야 템 한번 템트리 추천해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그거 가야겠다. 얼망. 형님들 얼망 가세요. top으로 갈 때는, top AD 갈 때는 얼망을 가야 돼. 티모가 지금 요즘 몇 뜨고 있는 줄 알아요? 얼망과 티모 원거리의 그 특징을 활용돼가지고 뜨고 있는 거거든. 낭능님 하이. 그것 때문에 지금, 얼망에다 천템으로 얼망 가겠습니다.
전형적인
얼망. 얼망 갑시다, 여러분들. 얼망을 가면은 이기는 법. 저는 얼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2시 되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디?
오, 롱소드 3개, 롱소드 1개, 물약 3개. 점화, 평. 자, 수고하셨습니다. 뭐죠? <laughs> 뭐죠, 이거? <laughs> 야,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따버렸는데? 야, 벌써부터 따면 웃자냐?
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
<laughs> 이게 뭐죠? 근데 너무 간단하게 땄는데요? 자, 일단 W 선마예요. AD 르블랑은 W 선마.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적을 처치.
오, 좋아, 카직스.
아주 좋아.
벌써 왔구만. <laughs> 벌써 왔구만, 이 친구. 반갑다. 아유, CS.
전형적인 사람.
땄다. <laughs> 이 친구 뭐야, 다리우스. <laughs> 다리우스 형, 뭐해? 야, 이 다리우스 형, 그거 뭡니까, 이게. 뭘 벌써부터 안 해야. 좀 더 해줘. 나를 좀 더 자극시키란 말이야. 이 친구가 말이야, 벌써부터 포기를 하고 있어, 게임을.
당신 참.
자, 신발 사시고요. 혼자 무리를 하면 안 됐지. 무리를 하니까 그렇게 진 거 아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털리고 있는 라인이 미드 다 털리고 있고요. 봇도 털리고 있고요. 봇은 털리는 수준은 아닌 것 같고, 일단 무승부 사망인 것 같고요. 트포가라고? 쿨감 있으니까, 쿨감 있으니까 괜찮기도 하겠네. 몰락은 아니야. 근데 몰락은 아닌고, 차라리 내가 아까 뭐가 됐더라? 얼망 가고, 얼망. 일단 트포 가고 얼망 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내가 있나요?
안 한다며. <laughs> 안 한다면서 하네, 결국엔. 이런 식으로 거리를 주지 마시고 하세요.
좋아요.
자, 쿨감 일단 트포는 갈게요. 오케이, 트포는 괜찮다. 트포 가고.
진짜 그랬어요.
잘가. 와, 개센데요, 여러분들? <laughs> 완전 센데? 오, ad르블랑 완전 짱짱맨입니다. 이런 식으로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설마 내가 거짓말을
일단 트포, 근데 트포 가기 전에 게임 끝나는 거 아니요? <laughs> 뭔 딜이 이거, 이게 AD 르블랑의 딜입니다. <laughs> 일단 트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트포, 오케이, 트포는 괜찮다. 여러분들의 트포 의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인 밀고 집 가야지. 때마치 템도 트포 템틀이네.
결국 다 속임수죠.
<laughs> 안녕. 다리우스 형, 잘 있어. <laughs> 다리 형, 잘 있어. 지금 나는 다리 형을 괴롭히기 참 좋은 프로젝트 중이고요. 자, 탄식의 망치 이속 증가가 되니까 다리우스 더욱더 못 잡게 만들어주는 템이죠.
이건 어딘가요?
아주 꿀템. 꿀템이죠. <laughs> 뭐 탑갱은 필요 없고, 블루 저 가능해요. 다음 블루. 아, 지금 가능?
외모만 가지고
오, 야, 지금. 아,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제드 형, 저 블루 괜찮? 이건 미드한테 물어봐야지. 미드 블루니까 다음 턴 거는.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자, 평타 견제. <laughs> 다리우스는 지금 현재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산토끼님 리아이요. 진짜 나는 제일 궁금한 게 다리우스가 무슨 생각하고 있을지 제일 궁금해요. 자, 이제 제가 이거 어떤 스킬 콤보를 하면 되냐면, 잘 봐요. 이제 나는 kiting 콤보를 할 거예요. AD 르블랑의 kiting 콤보. 딴, 딴, 딴 연속으로 가서, 이제 1단 moving kiting 그런 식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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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buff 감사합니다.
미쳐
잘 가시고요. <laughs> 아, 카리스님 너무 혼자 들어갔어. 블루, 아싸, 블루. 야, 카리스 형 그냥, 살게 지렸다. <laughs> 살게 지렸다. 쌍buff 있으니까 다리우스는 더욱더 고통이겠죠?
당신 참 교묘한데?
자, 따라따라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자, 여러분들 12시 되기 1분 전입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수 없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 게 진짜일까요? <laughs> 어떤 게 진짜일까요? 진짜를 찾아라. <laughs> 진짜를 찾아라. 미션. 다리우스의 미션. 진짜를 찾아라. 자, 여기서 세기검 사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거 뭐 강의검 사도 상관없고요. 우리 팀 너무 양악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살살 하십시오, 형님들. 살살 해요, 살살해. 너무 세게 나가면 얘 탈주한다고. 근데 12시 지났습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2시 지났거든요. 추천 눌러주세요, 형님들.
속임수군요.
자, 난 달려가겠어. 다리우스야, 고통을 주겠다. 멘탈 괜찮니? 다리우스야, 근데? 멘탈이 전혀 괜찮아 보이진 않는데. <laughs> 못 자겠니. 자, 그 다음 더블 3마 다음에는 2, 3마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자, kiting. 오, 아찔아찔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잡고 싶지? 다리형, 나 잡고 싶지? 다리형, 나 잡고 싶지? 잡아, 그럼. 나 여기 있을게, 가만히. 여기서 가만히 있을게.
당신 참 교묘하네.
자, 미니언 먹고, 점화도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역시 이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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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튀기 많이 했으니까 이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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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튀기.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아주 하드하게 잘했고. 자, 여기서 이제 미니언 먹어주면서, 다리우스는 멘탈 나가면서 빡치게 하지 말라는 세팅 올라왔어요. 좋아, 이렇게 아주 무난하게 게임을 털어주면 되고요. 자, 새로 오신 분들 우리 추천, 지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여러분들 추천 부탁드릴게요.
침착한
어우, 자, 이거 투표 나왔고, 자, 다음 템은 이제 무엇을 뽑느냐. 다음 템은 이제, 아까 얼망 뽑는다 했죠? 얼망. 네, 얼망 사세요.
외모만 가지고 없어요.
<laughs> 10분 투포 깔끔하죠? <laughs> 깔끔하죠? 자, 나이스입니다. 일로와, 르블랑아. 르블랑, 일로와, 일로와. 아, 르블랑이 다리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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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임마. 어이구! 어이구! 이 친구 일로와. 다리우스야. 미안해. 너 점화 있었구나. 점화 있었는지 몰랐어.
어딘가요?
잘가. <laughs> 잘가.
내가 있나요?
미안해, 다리우스야. 너의
적을
희생은 헛되지 않았어.
적을
<laughs> 나의, AD 르블랑의 희생이 된 거지. 고맙다.
외모만 가지고
다리우스야, 고마워. <laughs> 근데 우리 팀 다 털고 있네요. 근데 이건 우리 팀 다 털고 있으니까 AD 르블랑이 컸다나 그 뭐 세는 그 모습을 못 보여주겠네. 그냥 포탑 빨리 밀게요, 형님들.
내가 등장할
이거 밀고 집 가서 강전사 신발 사자. 신발 좀 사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게요. 가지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제드 형이 먹으려나?
당신 참 교묘한데?
자, 공속. 다리우스, 야, 다리우스 안 한다며, 게임. <laughs> 아까 채팅으로 분명히 안 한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냐? 그래, 아, 근데 1kill 뭐야? 다리우스 1kill 어디서 먹었어, 형님들? 분명 나는 1death 한 기록이 없는데. 아, 아까 내가 미리 말했어요. AD 르블랑 간다고. 처음부터. 아, 맞아. 아까 카직스. 아, 맞아.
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
아까 애들이 도란 건 보고 AD 르블랑 하냐고 해서, AD 르블랑 한다. 미리 말했습니다. top 밀어야겠다. 어차피 가도 저 못 가니, 어차피 뭐 이득 못 보니까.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샷. 상대 레드는 없는 관계로 top만 밀도록 하겠습니다.
날 믿어요. 내가 와서 놀랐네요.
우리 팀 올 AD가 질 수도 있다고? 에이, 그건 아니야. 아니, 조합 때문에 질 수도 있긴 하겠다. 까비. 와, 저거 나 스킬 잘못 날려, 아, 스킬이 아니라 평타를 잘못 때렸어요. 미니언을 때려버리냐, 어떻게 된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방금 따는 건데. 깎고.
적 트리플
너 몸에 대줬어, 카직스야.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뭐, 애쉬도 지금 백도 중이니까. 자, 전 2차 타워를 밀면 됩니다.
아니더라도
바루스 보시고, 얘네들 왜 나 잡으러 안 오지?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왜 나 잡으러 안 와? 불안하게.
포탑
너네 뭐야, 나 안 잡아? 이게 약간 이상하네, 느낌이.
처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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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화면 벗겨졌다.
침착하라고 소환사.
자, 죄송합니다. 화면이 벗겨져서 순간 kiting 못할 뻔했어요. 오.
처치했습니다.
방금 kiting 했으면 더블 킬 따는 건데, 아, 아깝다. 이게 방금 화면이 이게 바뀌어가지고, 화면이 이게 아프리카티비 화면이 튕겨가지고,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 자, 그래서 이제 물약 빨고, 물약 사고, 이제, 얼망을 사주시면 돼요.
확실한가요?
왜이래, 왜이래. 형들, 형들, 죽지만 말아줘. 내가 가고 있으니까. 갑니다, 갑니다. 트리플 좀 한번 따고 가자. 형들, 트리플 따자, 그냥. 다 죽겠다. 지금 이거 너무, 지금 싸워도 상관없겠다. 싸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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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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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Move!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nice.
날 믿어요. 아주
정중입니다.
Nice. 야, 뭐, 서포트 아니었어? 아, 미드구나. <laughs> 미안하다. 미드였구나. 괜찮아, 괜찮아. 아우, 야, 미드 했는지 깜빡했어요. <laughs> 쏘리, 쏘리. 그래도 이 정도면 이득 많이 봐줬으니까 된 거지, 뭐. <laughs> 이야, 제드! 이야, 어우, 애쉬. 애쉬형 궁은 조금 아깝고요. 자, 이거 애쉬, 레오나까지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중입니다.
레오나 빨리 그거 가야겠다. 라이. 라이를 좀 가야 되겠네. 자, 저는 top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쿨감이 20%지. 20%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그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먹는 게 좋겠죠? 카직스 형 이거 먹을래?
전장의
나이스.
더블 킬.
제드가 잘 컸네. 내가 로밍 한번 가서 큰 건가요? 아니구나. 원래부터 잘 큰 상태였네요. 그쵸? 전 top을 쭉 밀면 됩니다. Top을 쭉 밀고 있으면 알아서 올 거야.
피바 가자고? 차에 이거, 수은 가고, 수은은 가야 될 것 같아.
전설의
수은 가고, 피바 가자. CC가 너무 많아, 쟤네. 레오나의 애니에다가 수은, 일단 수은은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와서 놀랐나요?
와, 떴다, 떴다. 아, 저거 아니지. 아, 야, 다리우스한테. 다리우스야. 와, 처음으로 복수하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내가 잘못 썼어. 2,000원 있었는데, 고맙다. 자, 바로 얼방 뽑아주고. 다음에 AD랑 미드로 가면은, 오케이, 치명타. 그때 가자. 내 다음 시대. <laughs> 내 다음 시대.
네.
저 다리우스는 지면서 뭔 자존심이 저렇게 있는겨?
진짜
사실 난 봇을 밀까요, 이제? Top은 밀 건 거의 다 민 것 같으니까. 저 갑니다, 글로. 카직스 죽었다. 오, 야, 이시구, 나이스.
속임수죠.
다같이 미드 좀 밀어줘야겠다. 미드를 밀고, 자, 쟤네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날 때리냐, 왜 날 때리냐, 날 왜 때려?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
외모만 가지고
이런 위험한 플레이 하지 말자. 어우, 놀래라. <laughs> 어우, 놀래라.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와, 방금 큰일 날 뻔했네. 슝!
블래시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물약 사고, 이제 좀 피해? 수은 가도록 할게, 수은. 수은을 갑시다. 수은 장식띠. 용은 뭐 알아서 다들 먹을 것 같고, 블루만 내가 챙겨 먹으면 되는 거죠? 블루 챙겨 먹으러 갑시다.
다음은 어딘가요?
블루, 블루, 블루.
침착하라고 소환사.
빨리 피해 가면은 장난 아니겠다. 피바라기 빨리 뽑아주면 좋겠다. 수은도 일단은 피업이 있으니까. 바론은 아니에요? 바론 가면 안 돼요, 우리. 바론 가지 마세요.
다음은 어딘가요?
크, top CS 장난 아니다. 호이! 호이! <laughs> 야, 제드도 장난 아니게 잘하고 있고, 어우, 좋아. 이번 판 팀은 잘 만난 것 같다. <laughs> 물론 제드가 없어도 제가, 캐리는 하고 있었겠죠. 제드 덕분에 저의 캐리력이 지금 안 보이는 게 좀 섭섭해서, 좀 아깝네. ad르블랑 극딜이 아니라서 그래. 이거는 그냥 조금 생존하고 그냥 무난하게 평범하게 딜 넣기 위한 템트리라서 극딜이면은 안전히 애들 다 녹여버리지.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극딜이 아니라서 그냥 지속딜이잖아. 이거는 이 템트리는 지속딜이라서.
포탑을
자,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한 번.